이번에 우리 방금 좀 천천히 치고 하다가 내가 갑자기 순간적으로 방향 이렇게 바꿨지. 그지? 이게 보통 우리가 경기장에서 반 뚝 잘랐을 때 오른쪽보다 왼쪽에서 이해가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내가 막 잡았어. 막 치고 와. 상대편 이렇게 와. 막 갑자기 내가 이렇게 방향 바꾸는 건 그다음 백패스 이렇게 툭 되지, 그지? 툭 치고 왔는데 얘가 경합할 때 갑자기 바꿔야 되는 것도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가다가 그냥 탁 쳐. 그 다음에 오는 거 방 탁. 뭐 쳤어. 가다가 방향 탁 바뀌어갖고 백패스.